아, 사달아. 어디고?
다 왔다. 저기 집 보이지?
아, 보이긴 보인다.
어? 그래, 다 왔다. 야, 하늘, 근데 하늘 한번 봐라. 저, 진짜 가을날은 진짜 애국가 삼절이다.
날 더운데 하늘이 보이나, 니는?
오, 뭐, 이 정도는 더위에. 야, 올여름 생각해봐라. 얼마나 더웠는데.
그렇긴 그랬다. 덥긴 진짜 더웠자.
야, 좀 경치 한번 보고 가자. 야, 봐봐라. 야, 저 보이지?
와, 이게 벼가.
어.
와,
왜 그래, 저 촌스럽게 시리. 어? 다 알면서. 그리고 저 뒤에 봐봐라, 저 하늘 봐라. 야, 비 올 수도 있겠다. 먹구름이 쫙 물러오네. 시원해지겠다, 이제. 가을은 가을이다.
그래, 가을가을 하긴 한다.
가서 내가 저 집 보이지? 저 가서 내가 맛있는 것도 해줄게. 아까 이야기했듯이. 그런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집이 좀 엉망이다.
말은 잘하지, 니가.
일 좀 하고 밥 먹어야 안 되겠나?
그럼 그렇지.
맛있는 거 해줄게.
맛있는 거는 니가 잘하긴 하지, 그래.
어? 그리고 일 별거 없다. 뭐 촌일을 해, 뭐 저 콩만한 집에 뭔 일이 많겠노? 그냥
집이 엄청 크구만, 무슨 콩이고.
아니다. 촌집 다 저렇지 뭐, 씨, 땅만 넓지 뭐. 근데 땅 넓은 게 문제지. 일단 풀을 좀 베야 된다. 니 풀 좀 베봤잖아.
아, 군대에서나 좀 배봤지, 뭐. 야, 힘들겠다.
예, 그래도 뭐 얼마나 이런 촌길 걸으니까 안 좋나? 좋은 거 맞지? 말이 없다는 것은 좋다는 거지.
할 말도 없고, 말할 힘도 없다.
맛있는 거 해줄게. 일단 근데 밥 먹기 전에 몸 좀 풀고 하자. 이제 아, 보이지? 저 집이다.
아따.
저 뒤에는 황토방이고.
멋지구만.
어?
돈 좀 썼나?
돈 벌써? 아, 빚이다, 빚.
빚도 재산이라 안 카더나.
고맙다. 내 재산 니 줄게.
<laughs> 내 재산도 만만치 않거든.
우리가 이 많은 빚을 이겨내야지.
그래, 빚과의 싸움이다, 싸움. 빚과의 싸움.
예, 돈도 많은 놈이 왜 그래? 아, 하늘은 정말 좋다. 저 뒤에, 집 뒤에 바로 또 산이다. 옆에도 산이고.
아, oh my God. 럴수 이럴 수가. 보이나? 이 나무들. 어?
아, 마당에 나무가 자라는 거네.
잡초가 나무가 되었네. 이야, 우리 오라고 누가 대문까지 열어줬네. 이야, 야, 한번 봐라. 자두야, 여기다.
야, 이 건물 대단하네. 야, 근데 내 눈에는 풀밖에 안 보이노.
뒤에 나무를 봐야지. 풀을 보지 말고 숲을 봐야지.
이것도 나무 아이가?
이거는 잡초.
아,
잡초인데 이거는 그냥 낫으로 살짝만 건드려도 얘네들은 툭 하고 쓰러져.
이 예쪽에 있다며. 뭘 한다 쓰는데.
이쪽이 <laughs> 오랫동안 안 쓰면 알지, 촌에 무조건 고장난다.
너 모르지? 아하이, 큰일 났네. 그럼,
근데 많이 하지 말고. 난 많이 시키겠나. 우리 차는 들어와야 될까? 아이가 차 들어올 공간하고, 우리 그리고 촌에 왔는데, 밥 먹을 수 있는 공간만 배자. 낫으로 잠깐만.
야, 그게 적나? 그것도 많은데. 야, 그럼 오늘 좀 뭐 맛있는 거 좀 해주나?
아니다. 당연하지. 이거 일한 자, 먹으라. 먹자. 알지?
언제는 벌 받아야 된다며.
아니다. 그거는 일하지 않는 자지. 일하는 자는 밥 먹어야지.
명확하네, 철학은.
뭐 잡초 좀 있긴 있는데 금방 치고 맛있는 거 먹자.
한번 믿어보자, 그러면.
우와, 잡초에 끝이 없다, 끝이. 오, 대박스. 여기 잡초의 끝판왕이구나. 우와.
사달아, 그런데 우리 밥을 안 먹나? 진짜.
밥?
밥 먹어야 되잖아. 배고파 죽겠다.
먹어야지. 뭐 얼마 뱄다고.
아까 조금만 배라면 조금보다 훨씬 많이 밴 것 같은데.
야, 뭐 좀 더 배야 되지만. 그래. 뭐 밥 먹고 더 배든가.
이 뭐 했나? 거의 안 뱄네, 니.
아니다, 많이 뱄다.
뺀질이. 뺀질뺀질하이. 잘한다, 그래.
디나.
아, 이 긴 것도 이제 문제고. 배가 고파 죽겠다.
많이 고파?
그래, 좀 맛있는 거 해준다며.
그래, 뭐 밥은 먹고 일은 해야 안 되겠나. 그런데 뭐 아까 이야기했지만 전원에 왔는데 뭐 남들 하는 것처럼 뭐 솥뚜껑에 요리하고 이러면 안 될까?
여기 솥뚜껑 있나?
저쪽에 있다. 볼래?
그래. 한번 가볼까?
그래, 가보자.
야, 솥뚜껑도 있고, 좋다, 야.
그래. 짜자자자자. 뚜껑이 보이시나요?
오.
들어와, 들어와. 대다.
녹이 많이 쓸었는데.
뭐 귀엽구만.
녹이 잔뜩 쓴 솥뚜껑. 과연 자두는 밥을 먹을 수 있을까?